백사십칠 번 유형 오 번입니다. 유형 오 번부터는 이제 이항 정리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. 자, 여기에 ax 플러스 x분의 오, x분의 이의 오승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의 전개식의 일반항을 좀 적어볼까요? 자, 이항 정리는, 이항 정리는 선택의 문제라고 했지, 그죠? 선택의 문제. 자, 예를 들어서 전체 다섯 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 내가 알개를 선택한다. 자, 그러면 a의 x를 알개를 선택한다. 그럼 r승 될 테고, 그러면 x분의 이는 오 마이너스 알개를 선택을 하겠지, 그지? 자, 그렇다면 오 씨의 r이 되고, 자, 이게 x하고 관련되어 있지 않는 녀석들은 다 앞으로 보냅니다. 여기에 보다시피 a가 있어서 어, a의 r승 곱하기, 여기 또 보시면 이도 있죠, 그죠? 자, 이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의 오 마이너스 r승 하고요. 계속 이어서 곱합니다. X의 r승 곱하기, 자, 남은 게 여기 x분의 일이 남았는데 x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니까 요 지수랑 얘랑 곱하면 뭐가 됩니까? X의 r 마이너스 오 승이 되지, 그지? 자, 그래서 이쪽 부분만 따로, x만 따로 보시면 x의 몇 승? 이 알 마이너스 오 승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게 x 세제곱을 원하니까 여기 있는 지수 그놈이 삼이 되면 되겠지, 그지? 따라서 r은 얼마야? 사가 되겠다, 그지? 자, 이 사를 그러면 요 앞에 식에다가 다 집어넣으면 이제 계수가 나타나는 거지, 그지? 오, 씨의 사 곱하기 a의 사 승 곱하기 이의 오 빼기 사니까 일 승. 자, 얘가 뭐가 돼야 돼? 백육십이 돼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 씨 사는 오죠, 그죠? 그 다음에 a의 사 승 곱하기 이, 얘가 백육십이니까 이렇게 곱하면 십이니까 a의 사 승이 그러면 십육이 되네. 그러면 네제곱에서 십육이 나오는 양수라고 그랬죠, 그죠? 그럼 a 값은 이가 되네, 그지?